안녕하세요. 네, 역시 얼렁뚱땅 아침으로 돌아왔었는데요. 지금 제가 한 시에 나가야 되잖아요. 두 시까지 쇼핑을 마쳐야 되는데 지금이 한 시가 거의 다 돼가니까 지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 점심을 못 먹었어요. 아니, 아니, 저, 점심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점심을 먹어야 하니까. 네, 그러면 씨유 아래, 저희 집 바로 아래 편의점이 있거든요. 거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신발을 신고 나가봅시다. 고고! 자, 이제 밖에 나왔어요. 제가 현재 이어폰을 끼고 촬영을 하는 중이라 바람 소리가 조금 들릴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일단 여기 씨유 보이시죠? 씨유로 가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있어요. 굿즈를 하나 샀어요. 한 시간 안에 가야 하니까 최대한 빨리빨리 갈 수 있는 길로 갑시다. 빨리빨리. 아휴, 급해라. 원래 여유 있게 노래 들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영상 찍으려고 아, 힘들어. 왜 이렇게 더울까요 오늘? 날씨 넘나 좋아요. 진짜 덥다. 아, 더워. 이렇게 날씨 완전 구름 한 점이
있네요.
길이 여기가 맞겠죠? 어, 미치겠네요. 겁나 더워. 네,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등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위에 초록불. 오늘은 술술 풀리네요, 일이. 일이 술술 풀리기는. 네. 지금 신호등이 안 바뀌어요. 또 건너야 되는데. 왜 이제야 신호가 바뀌냐. 아, 빨리 갑시다. 아. 한 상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휴. 일상이기 때문에 후기는 다른 영상으로, 따로 영상을 올릴게요. 현재 빼빼로 시간입니다. 한 시 십일 분이에요. 음. 문구점에서 소리를 내면 안 돼서 영상으로만 찍을게요. 예쁘다. 귀엽다. 예쁘다. 네, 쇼핑을 끝내고 한 시 삼십이 분입니다. 아까 산 과자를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과자 먹으려고 벤치를 좀 찾고 있어요. 맛있겠죠? 제가 또 과자 중에서는 미츠를 제일 사랑해요. 진짜 아무도 없어요. 너무 외롭다. 에휴, 많이 남았어요. 네. 채널 가서 영상 보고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She got a body like an hourglass, but I can give it to you all the time. She got a booty like a Cadillac, but I can send you into overdrive. You've been waiting for that. Step on up, swing your bat. Anybody could be bad to you. You need a good girl to blow your mind. Oh, bang, bang into the room. I know you want it. Bang, bang all night. Wait a minute till you. It's Christmas, cuddle with friends in the back was sneaky fool, thought it was oh, oh. See me in the gutter, we winning in the lottery, we dipping in the pot of blue, oh, oh. So good, it's dripping down, we'll get a ride in a bench that could go. Batman robbing and bang bang cocking the queen, it dominant, prominent, it's B B to the A to the.